Good morning, 우리 선호 잘 잤어요. <gasps> 무슨 몸을 그렇게 꼬아요. 자세가 무슨 자세예요, 이게? 선호야. 아이고, 어이구 됐다. 이젠 디디기가 수준급이에요, 우리 선호가. 선호야, 선호 어디 가요? 자, 지금 저희는 같이 갈 친구가 있거든요. 그 버디 형제이자 선호와 5개월 차이 나는 형 같이 만나서 저희 집에서 오늘 하루 잘 거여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선호야! 선호야! 에이 좋아, 에이 좋아, 기분이 좋아, 기분이 좋아, 기분이 좋아. 선호는 지금 11시쯤 일어나서 그 돌잔치 가는 길을 재우려고 제가 지금 최대한 버티고 있거든요. 졸려하는 것 같은데 한번 해가지고 계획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호? 숑숑숑숑숑 숑숑숑숑숑. 첫 번째 집을 집시다. 어디 가요? 저희 어디 가요, 아빠? 아빠.
네?
어디 가요?
돌잔치요.
<laughs> 카메라만 보면 저러고 있어. 네? 선우가 오늘은 돌잔치 가요. 선호야, 우리 잘 갔다 오자, 알았지? 선호야, 알았지?
뭔가 잊고 온 게 있는 것 같아. 괜히 이상하게 막 울 것만 같고 그래 그러는 게 나을 것 같아. 이상하게 눈물이 나고.
선호 바로 잤어요, 여러분. 죄송한데 이거 노래 영상 녹화됐거든요. 이거 만약에 진짜 공개되면 조회수 빵빵 터질 것 같은데 좀 넣을게요, 아빠.
죄송 죄송.
선호가 바로 잠들었습니다. 이러려고 제가 얼마나 선호가 졸려해도 좀 꾸역꾸역 놀아가면서 뿌듯하다.
그냥 그러는 게 나을 것 같아. 생각이 나고.
우리 사랑은 나 1, 2, 3 다시 이런 아픔을 남기지 마. 너 하나로만 된 거야.
깜짝아.
살아가고
왠지 나의 하늘아, 나의 하늘아.
연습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도윤아. 나라! 오케이. 목소리가 조금만 더 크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조금만 더 크면. 자, 우리 힘차게 나와라 외치면서 영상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도윤아. 나와라! 오케이.
Whatever you want 전부 다 다. 네가 원하는 건 뭐든 다 다. 생각하지 말고 일단 갖고 필요한 게 너무 많아 No matter I am 전부 다 다. 네가 원하는 건 뭐든 다 다.
과연. 돈 잡아라, 돈 잡아라!
잡는 순간 아빠는 판을 빼셔야 돼요. 잡는 순간 판을 빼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버님. 자, 갑니다. 도윤이 저. 도윤이 여기. 도윤이랑 사이가 어떻게, 우리 도윤이랑 사이가 어떻게 되세요 혹시?
삼촌?
삼촌? 아, 밥 먹으러 왔어요? 알았어요.
작년 1월에 결혼해서 뭐가 그렇게 급했는지 12월에 애 낳고 1년 동안 너무
어딜 봐.
건강하고 행복해. 사랑한다.
아빠 안 먹어?
얼굴이 조그매요. 우리 선호 큰데.
가지고. 아.
선호야. 선호야?
아, 맞네. 실물 처음 보네.
그치.
그러니까 보니까 알겠지. 서로가 얼굴 큰 걸. 잘 크면 됐어.
야, 좀 커야지 아빠 아들 소리 됐지.
이미 지금도 아빠 아들인데요?
6개월 검사 했는데.
자, 다 끝났습니다. 이제 편하게 인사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저 유튜버예요. <laughs> 야, 너 너무 이쁘게. 야, 여기 왜 이렇게 화장 이쁘냐?
귀여워. 그러니까 찰떡이 찰떡.
여기 매일 말아야 여기. 아이고.
이거 찍어줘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빌린 거야?
네. 반납해야 돼요.
너무 귀엽다. 얘는 선호랑 우양이에요. 보드고요. 얘는 버디고요.
구별이 좀 안 되지.
자, 우르르 다 모였어요. 자, 치즈 아줌마 왔다, 얘들아. 얘들아, 치즈 아줌마 왔다.
또 먹고 싶어? 우리 양이 줘? 어. 이모가 이거는 어려워. 손에 남아있어.
진짜, 진짜 마라만 육아.
이 치즈를 꼭 먹여야 되는 거지?
아, 네.
먹어 먹어 그래. 아! 와! 너무 close.
그렇게 크게 주면 어떡해.
그런 거야?
너 잘 씹어 먹네, 그래도.
어. 그냥 오물오물한댔어.
귀여워. 귀여운 새끼!